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식입니다. 자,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 말 그대로 대박 시세 내시라고요. 삼식이가 계속적으로 세력의 매집 자금들이 들어오는 로봇주 영상을 갖고 오고 있는데요. 자, 삼식이가 여러분들 대박 시세 나올 때까지 핵심적인 종목군들, 급등 가능성이 높은 베스트 종목군들을 계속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믿고 따라와 주셔야겠죠. 자, 오늘 시장 참으로 좋았습니다. 천육백 개 되는 종목이, 자, 기관계 금융투자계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을 끌어올렸습니다. 상당히 코스닥 시장에는 제약바이오와 로봇주들이 많은데요. 자, 최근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테슬라의 옵티머스, 피겨 에이아이의 공이, 엔비디아의 잭슨토르, 중국의 유니트리, 이 로봇 등이 각 생산 공정에 투입되는 일정 등이 이천이십육 년도 다가오게 되는데요. 상당히 최근 연도별 휴머노이드의 흐름들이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상당히 많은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공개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이천이십칠 년도에도 새로운 휴머노이드 로봇이 공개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당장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떠한 로봇들이 공개될까요? 이 테슬라의 로봇 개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시작을 했죠. 자, 이제 이 점 오 세대도 구월달 공개를 했고, 이천이십육 년도 삼 세대 로봇이 공개되면서 테슬라 자동차 생산 공정에 이 로봇이 투입되는 일정에 들어섭니다. 지금 현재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도 에이아이와 로봇이 돈을 무의미하게 만들고 십 년, 이십 년 내에 경제와 노동혁명을 예고를 했죠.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이러한 로봇들이 사람을 대체하는 순간들에 들어설 수 있다는 것이죠. 엔비디아 젠슨황 씨이오도 엔비디아의 신형 로봇 두뇌를 출시했었습니다. 자, 씨이에스 이천이십오 세계 아이티 가전박람회 이천이십오 년 일정에서 엔비디아 젠슨황 씨이오는 로봇과 앞으로 엔비디아의 미래가 에이아이 로봇이라고 밝혔었는데요. 자, 근데 다가오는 일정이 있습니다. 어떤 일정인가요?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부터 일월 구일까지 세계 아이티 가전박람회 일정이 딱 이천이십육 년 일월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로봇주들이 가는 그 이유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지난 씨이에스 이천이십오에서는 로봇의 두뇌인 잭슨 토로를 출시했는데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떠한 것을 출시를 할 것인가? 자, 당연히 기대감이, 기대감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또한 삼성과 엔비디아가 손을 맞잡으면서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반도체 생산 공장, 엔비디아의 지피유 생산 공정에 에이아이 팩토리를 설립해서요. 이 로봇이 생산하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로봇 본격 투입 소식들이 들려올 수 있겠죠. 삼성전자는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테슬라와도 이 에이아이 식스 칩, 로봇에 들어가는 칩이지 않겠습니까? 테슬라에 들어가는 오엘이디뿐만 아니라 로봇 배터리뿐만 아니라 머리에 들어가는 로봇 칩까지 삼성이 협력하면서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에 빅테크 대기업들과 협력하는 로봇주들이 대시세 랠리를 보여줄 수 있겠죠. 자, 또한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장에 이제 투입 소식들이 들려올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도부터 테스트를 했었어요. 자, 이십사 년도부터 테스트를 했으니까 이제 조만간 소식이 나오겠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이나 돼서야 전 계열사의 로봇 자동화 도입 가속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에, 디스플레이 공장에 각종 중공업과 병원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이 투입된다면 바로 삼성전자가 콜옵션을 발동하겠죠. 삼성 로보틱스로 변모하는 순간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도 다가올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현대는 어떻습니까? 미국의 로봇 공장을 만드는데 거의 칠조 원 추가 투자해서 삼십조 원이나 투자를 했고요. 이 사족 보행 로봇이 로봇의 외관을 검사하고 이족 보행 로봇이 자동차 부품을 운반합니다. 아틀라스 예상 투입 대수를 보니깐요. 자, 이만 사천 대나 앞으로 로봇이 이만 사천 대나 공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특히나 이 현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사족 보행 로봇 바로 스팟이죠. 이 스팟이 하이닉스 반도체 제조 현장에도 투입될 수 있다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이러한 물류 자동화 로봇들과 사족보행 로봇, 현대차에서는 한국의 로봇 산업 생태계는 내가 맡는다. 이 로봇 완성품 제조와 파운드리 공장을 조성한다고 합니다. 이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일정이 일월 달에 열린다고 했죠. 현대차가 로봇을 강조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다고 합니다. 제일 큰 거 보이시죠? 이천이십육 일정에서 현대차의 부스가 제일 크다. 메인만 가능한 건데 현대가 로봇을 강조할 것이라는 기대감. 일월 육일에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일정이 열립니다. 우리는 일월 달까지 로봇주를 끌고 가야 됩니다. 단기 하락, 변동성 휘말리지 마시고 삼식이 믿고 함께 해주셔야겠죠. 최근에 이러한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액추에이터, 감속기를 공급하는 업체들이 누구겠어요? 삼현과 로보티즈, 하이젠 알앤엠이죠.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베스트 종목군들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십일월 달부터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현대차 공장에 휴머노이드 투입하기 시작했어요. 현대차는 벤츠에도 로봇개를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미 육군에도 공급하기 시작했죠. 자, 더군다나 정의선 회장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주식수를 늘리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나스닥 상장까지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지배구조 개편하기 위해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중심으로 한 현대의 지분구조가 바뀔 가능성들이 있다는 것이죠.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십이월 삼십일일 콜옵션을 행사해서 이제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이 차 콜옵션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차 콜옵션 권리 행사 기간이 언제겠어요? 자, 보시면 이 차 콜옵션 기간이 이천이십구 년입니다. 자, 이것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됐어요. 그래서 한 일, 벌써 한 이 년 전부터 일 차 콜옵션이 발동됐기 때문에 기한은 이천이십구 년도지만 이 년 전, 이 년 전에 마지막 콜옵션이 발동될 수 있다. 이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 로보틱스로 변모하는 순간들이 이천이십육 년도 말에서 이천이십칠 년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때는 아마 백만 원 가 있을 겁니다. 너무 비싸서 사지 못할 정도로 가격이 올라가 있겠죠. 자, 우리 에스케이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일 로보틱스를 콜옵션을 갖고 있죠. 그래서 유일 로보틱스를 기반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하려고 지금 에스케이그룹도 추진하고 있고요. 우리 엘지전자도 카이스트와 케이펙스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하고서 이제 공개하는 일정 등이 다가오게 됩니다. 자, 우리 로보티즈 투자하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 삼식이가 항상 별 열 개를 드리면서 강조드리는 종목 아니겠습니까? 이 로보티즈가 무섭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뿐만 아니라 이 로봇손을요, 오픈 에이아이에 공급한다고 해요. 그런 소식은 언제 나올 수 있을까? 자, 앞으로 이렇게 각 대기업들과 빅테크 기업들의 로봇 소식들이 앞으로 이천이십 년도 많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최근 제가 로봇 감속기 기업들, 그리고 엘지가 인수할, 또 현대와 삼성이 인수할 그 종목들을 가져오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삼성이 인수할 로봇주에서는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만 원 가야 된다. 어, 살짝살짝 움직이고 있죠. 사십만 원 중반권으로 움직였고, 항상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오른팔은 감속기 공급하는 에스피지. 다 이거 주말에 올려드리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클로봇도 어제 꼬리, 꼬리봉을 형성하고 주가 빼, 다 뺐다가 올라왔죠. 자, 외국인들이 최근 담고 있는데 또 신고가 급등 시세를 보여주려고 외국인들이 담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뭐 삼성의 로봇주. 자, 그리고 삼식이가 로보티즈 별표 열 개를 드리고 싶다고 한 로보티즈, 최근에 주가가 이십일만 선부터 이십오만 선까지 올라왔고요. 자, 이제 최고가 이십구만 원 뚫고서 삼십만 원으로 향하는 대시세 랠리가 나올 겁니다. 자, 오늘 아주 무섭게도 현대 오토에버가 급등을 했는데요. 제가 현대 로봇주 영상에서 현대 오토에버 에이에스가 유통을 맡는다고 했는데, 자, 삼식이가 현대 오토에버 언급드렸던 내용 잠깐 들어보시죠. 자, 이거 현대 오토에버. 사실 이 현대 오토에버가 삼식이 시그니처라고 자 십일월 초에 언급을 드렸던 종목인데, 자, 주가가 어떻습니까? 저점을 높여나가고 있어요. 거기서 거래, 대량 거래량이 한번 터졌었고 소외된 구간 기점으로 한번 반등 시세가 나와줬습니다. 전고점까지 딱 나왔죠. 이게 만약에 보스턴 다이내믹스 뭐 상장한다거나 보스턴 다이내믹스 딱 소식이 나오면 이게 신고가를 재차 어떻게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눌림목 갖고서 재차 급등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을 위쪽에서 사다가는 사상 신고가 영역이잖아요. 신고가 이십육만 원은 한번 뚫어줄 것 같은 시세가 나올 것 같은데요. 상장 이후에 신고가가 이십육만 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유해서 이십육만 원을 강력하게 돌파해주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수혜주로 가져가시다가 돌파 구간 나왔을 때 비중을 줄여 나가시는 전략 취하시면 되겠죠.
자, 삼식이가 정확하게 딱 나왔을 때 우리 이십육만 원 어, 고점 돌파해서 이십육만 원 갔을 때 어떻게 하라고 했죠? 비중을 줄, 줄이자, 비중을 좀 줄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주 기분 좋게 십팔 퍼센트 급등해서 어, 정말 기분 좋은 것 같고요. 자, 우리 삼식이 현대 로봇주 영상 보시고 현대 오토에버 공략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또 그리고 뭐 계속적으로 가-, 말씀드리는 그 종목들은 뭐겠어요? 감속기입니다. 이십칠 일에도 삼십 일에도 그리고 어제, 어제 제가 이 급등 이후에 급락한 종목들 다 올라갈 것이다 언급을 드렸었고, 감속기는 또 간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 결과적으로 뭐겠습니까? 어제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하락봉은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전초 과정이었다. 결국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겠어요? 자, 삼식이가 어제, 어, 우리 십이월 일일 기준으로 공략해야 될 감속기 기업들, 뭐 우림 피티에스 강조를 많이 드렸었는데 우림 피티에스 상당히 삼식이를 약 올렸습니다. 뭐 만 칠백사십 원 딱 브이아이 걸릴 듯 말 듯 하다가 내려왔어요. 그래서 아, 요 종목 다시 올라가겠구나. 자, 우림 피티에스 아직 수익 못 보셨은 분들도 걱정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사면 갑자기 올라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에스피지, 로보티즈, 한국 피아이엠, 자, 에스비비테크, 디아이씨 다 상승 조정들을 해주고 있죠. 하락보다는 매수세가 신고가에서도 계속 유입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급락을 했을 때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다시 올라갈 것이다. 유일 로보틱스도 올라갈 것이다. 클로봇도 올라갈 것이다. 씨메스도 다시 올라갈 것이다. 사면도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고영도 올라갈 것이다. 에스피 시스템즈. 아, 이거 꼬리를 정말 보시죠. 이 꼬리가 오일선 딱 터치하고서 올라왔잖아요. 이런 게 양봉을 하나 크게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어, 영상 보시는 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자, 링크, 링크 솔루션은 제가 주말에 올려드렸었는데 딱 요 지점에 말씀을 드렸었죠. 뭐 이틀간 신고가 랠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또 갈 것이다. 링크 솔루션 또 갈 것이다. 사이닉 솔루션도 매집 패턴, 네, 고점 돌파하기 전에 천천히 주가를 높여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십이월 일일 기준 말고 십이월 이일 공략해야 될 로봇주는 과연 어떠한 종목이 될까요? 제가 오늘도 수급 분석과 차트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사실 이렇게 영상으로도 말씀드리지만 우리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이 있지 않겠어요? 우리 슈퍼개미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삼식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도 삼식이가 여러분들께 아홉 시 십 분에 현대 오토에버 땅땅땅 외쳐드리면서 함께했어요. 자, 현대 오토에버가 계속적으로 장이 끝난데도 오르고 있습니다. 이 이십사만 원을 돌파하려고 할 것 같은데요. 아침 아홉 시 공략하셨다면 자, 무조건 수익 아니겠습니까?
이쪽 구간에서 공략하셨다면 내일 이십사만 오천 선, 그리고 사상 신고가에 있는 이십육만 원까지 급등 나올 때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유통과 에이에스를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네, 보스턴 다이내믹스 수혜주라는 거죠. 시, 사상 신고가 이십육만 원 뚫어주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내일도 시, 시원한 급등 시세 드시면 되겠고, 정말 요 종목 눈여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부품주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샘플 테스트 기다리고 있다. 링크솔루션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추천도 드렸었고요. 자, 삼식이가 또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죄다 상승 동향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그니처 종목으로 아침에 드렸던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액추에이터 공급 소식. 어, 우리 로보티즈가 시간의 거래로 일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자, 오늘 팔 퍼센트뿐만 아니라 내일도 시간외가 급등한 로보티즈 아침 아홉 시부터 추천드렸다는 거, 내일도 랠리가 이어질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삼식이가 또 추천드렸던 로보티즈, 자, 이렇게 로보티즈 말고도 스맥 땅땅 외쳐드렸어요, 아침에. 자, 와, 스맥이 시간외로 아침에 드렸는데요. 스맥을 땅땅 외쳐드렸었는데 시간외로 정말 기분 좋게 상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정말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 기본적으로 뭐 육천 원 이상은 기본이었는데 시간외로 상한가에 가버려서, 자, 아침에 또 슈팅이 딱 남아주면 일부분 매도하는 전략 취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삼식이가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십일월 달 얼마나 어려운 조정장 견디, 견뎌내셨습니까? 십이월 달부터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로봇의 대시세가 나오는 구간이라니까요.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계좌를 두 배 불려내셔야 됩니다. 같이 삼식이랑 로봇으로 대박 시세 내실 분들 공방에 들어오셔서 삼식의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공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 들어와 주-, 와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제가 어제 이렇게 십이월 일일 기준으로 급등 이후 급락한 종목으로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갖고 왔습니다. 오늘은 마찬가지예요. 항상 감속기죠. 뭐 우림 피티에스, 삼현 에스피지, 로보티즈까지 똑같습니다. 그리고, 어, 좀 수급들이 들어온 외인기관 순매수 우위 종목을 몇 개 말씀드릴 거예요. 상당히 조금 종목이 많을 수 있습니다. 어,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십이월 이일 기준으로 우리 우림 피티에스 아직 자 월봉상 최고점 전고점 만 이천육백 원, 최고점 만 삼천사백 원. 자, 아직도 상한가 한 방에 여유가 남아 있습니다. 시총도 천삼백억밖에 하지 않고요. 살짝은 기다리는 오늘 만원대 돌파 이후에 다시 눌렸기 때문에 좀 오일선이 올라오는 구간들까지 이쪽 구간에서 좀 조정을 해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슈팅 구간들이 만 칠백 원을 뚫어주는 순간 이 만 이천 원 전고점 육백 원 뚫어주는 구간들이 나올 겁니다. 자, 당연히 그러면 감속기 대장주들 뭐 에스피지, 사면, 사면은 뭐 시간으로 빠졌는데 분명히 사면 같은 경우에 오늘 급작스럽게 움직였죠. 요런 라인들에서 움직이다가 또 갑자기 공급 소식 나오면서 급등 구간들을 그릴 텐데요. 뭐 기본적으로 오만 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만 원, 육만 원 가는 구간들이 발생될 수 있겠죠. 빅테크 두 곳이다 보니까 보스턴 다이내믹스뿐만 아니라 오픈 에이아이, 피규어 에이아이 어떤 기업일지 참 기대가 되는 것 같고요. 에스피지, 정말 에스피지는 자, 눈여겨보세요. 오늘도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데도 기관계 계속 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육, 오늘 칠만 돌파가 임박이었는데 사실 못 깼어요. 다시 내려왔죠. 다음에는 분명히 칠만 원 위쪽으로 강력하게 상승해주면서 또 여기 에스피지 감속기 총대장주인데 매도하신 분들 정말 후회하실 거고요. 삼식이는 칠만 선에서 십만 랠리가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로보티즈도 시간에도 떴죠. 로보티즈 감속기 기업들이 정말 잘 간다. 하이젠 알앤엠이 사실 시가총액 일조잖아요. 그동안 제일 많이 올라왔어요. 올라왔고 그래도 보스턴 다이내믹스 액추에이터 공급사다 보니까 같이 가는 구간들이 네, 펼쳐질 것이다. 자, 오늘 한국 피아이엠 삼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삼식이는 좀 조정이 남아줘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매집을 했던 기관계들의 첫 매도세도 포착이 됐으니까요. 뭐 급등을 하면 더 좋겠으나 조금 기다려줄 것 같아요. 뭐 패턴들이 이렇게 급등했던 라인들에서 급, 급등 패턴으로 바뀌었으니까 적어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적어도 좀 기다리면서 오일선이 올라오는 구간들까지 좀 조정하기를 기대해 봐야겠죠. 좀 조정이, 조정 가능성이 크다. 자, 최근에 좀 조용한 것 같습니다. 에스비비테크 그냥 이 사만, 삼만 오천대에서 가만히 위치해 있고요. 사실 관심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요 종목이 좀 눈여겨 보였어요. 외인들이 백만 주를 다우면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사, 있는 상황인데 테슬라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감속기를 공급할 수 있는 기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딱 소식이 떴을 때는 급등 구간들이 보일 수 있겠죠. 이제 사상 신고가 만 팔백 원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최근에 고점이 얼마였죠? 만 삼백 원이죠. 만 삼백 원을 돌파해주는 이 만 팔백 원까지 이상의 급등의 순간들이 한 번 더 남아있다는 점, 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디아이씨도 차트가 눈여겨 보여줬고 우리 한라캐스트가 내일 급등 임박인 것 같습니다. 삼식이가 봤을 때 내일 급등 가능한 종목은 에스피지, 로보티즈, 한라캐스트 요 정도인 것 같아요. 감속기에서 뭐 그동안 많이 또 갑자기 올랐고 또 오늘도 좀 오일선까지 조정이 필요할 것 같다. 사면은 오늘 장 막판 갑자기 올라왔다. 한국 피아이엠은 마찬가지로 오일선 좀 조정을 기다려야 될 것 같고, 한라캐스트가 오늘 다 올라가는데 혼자 조정을 했는데 이게 말 그대로 보세요.
자, 만약에 내일 상승 구간들을 주면은 이 고점 부근들에서 계속적으로 상승 구간들을 주는 패턴이 완성된다는 거죠. 외인도 담았겠다. 내일 상, 시원한 신고가 돌파 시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한라캐스트는 만원에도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자, 이게 아마 조만간 한 이만 원 정도 가지 않을까. 어, 이거 추천 받으신 분들은 아마 두 배 정도 네, 수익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외인 기관 순매수 우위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지난 이 주간 데이터가 어, 상당히 기관계들이 개수로 이 사십만 원 초중반권에서 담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고점이 오십만 원일 뿐이지 앞으로의 주가가 얼마나 더 그 중장기 상승 모멘텀이 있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이십구 년 삼월까지 이 차 콜옵션 되면요, 삼성 로보틱스로 사명이 변경되는 그 특징적인 일정까지 갖고 있다 보니까 예, 가져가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에스피지 상당히 지난 십칠 일부터 외국인 기관계들의 수급들이 계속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로보티즈도 이십구만 주, 십일만 주. 자, 그리고 에이치엘 만도가 상당히 눈여겨 보여져요. 자, 우리 에이치엘 만도 십이월 일일도 제어기술 추천주로 드렸었고, 자, 오늘도 현대 오토에버랑 같이 드렸어요. 그 왜 그러죠? 현대 오토에버는 에이에스 담당하고 에이치엘 만도는 액추에이터 제어기를 담당하죠. 자, 그런데 에이치엘 만도의 기관계 수급들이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얼마까지 가려고 기관계들이 담았으니까 내일도 추가 시세가 펴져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에이치엘 만도 물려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요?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한번 물량을 벗고서 그 다음 매물권 부분들은 얼마입니까? 거의 육만 선 위치에 있어요. 육만 선. 상당히 이런 부분들의 사상 최고가 육만 오천 선, 육만 선과 육만 오천 선의 매물대가 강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에이치엘 만도를 육만 선과 육만 오천까지 끌어올리고 여기서 물량을 받겠죠. 그리고 뭐 향후 모멘텀에 따라서 추세는 달라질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앞자 육자리는 가줄 것이다. 네, 꼭 공략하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에이치엘 만도는 이 로봇 제어기, 감속기, 센서, 모터 제어 이런 것을 담당합니다. 여기 이 로봇의 핵심적인 부품을 에이치엘 만도가 담당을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정보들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자, 삼식이랑 함께하는 공부방에 들어와 주셔야 이 에이치엘 만도가 아틀라스의 중요한 부품을 담당한다는 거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어제 또 급락 시세가 나왔던 클로봇도 다시 위쪽으로 네, 끌어올리고 있는데 외국인들 수급들이 들어왔습니다. 어, 클로봇도 참으로 눈여겨보여지고요. 다시 뭐 돌파 시세가 나올 거예요. 이 고점 사만 구천오백 원을 돌파해주는 오만 원 시세가 나와줄 겁니다. 어, 물려 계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 종목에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재영솔루텍 백육십구만 주. 정말 오늘 이 고점 부근들까지 딱 꼬리를 말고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것은 내일 추가 급등 시세를 보여주려고 한다는 것이죠.
재영솔로텍도 로봇 어, 기술이 있어서 최근에 뭐 실적도 흑자 전환했고요. 사실 그동안 재영솔로텍이 모멘텀이 없어서 팔천 원대부터 천 원대까지 빠졌어요. 그러니까 첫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러한 라인들까지는 가줄 거다. 사천 원 구간들까지 중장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실적이 지금 흑자 전환했다고 하니깐요. 이러한 종목도 있다. 뭐 소형주다 보니까 네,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 스맥 같은 경우에는 자, 삼식이가 자, 시간외로 자, 아침에 삼식이가 스맥 땅땅 외쳐드렸었는데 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종목이 장이 끝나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시간에 상한가를 갔어요. 위쪽에서 시작을 할 텐데 오, 오늘 삼식이 시그니처 스맥 아침에 추천 받으신 분들 자, 시간의 상한가 시세 축하드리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한라캐스트도 외인 매수 우위에 있습니다. 한라캐스트 네, 상승 가능성이 높고요. 어, 디아이씨 마찬가지입니다. 디아이씨 외국인 백만 주 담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감속기 기업들. 그리고 고영 종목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분명히 고점을 뚫어주는 시세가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또 갈 것 같습니다. 고영 종목이 제가 영상 안에서 확인해 보시면 삼만 천 원 구간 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외국인들 기관계들이 쓸어 남았네요. 그래서 아, 삼만, 삼만 원대 고영이 가겠구나. 월봉상 최고점이 삼만 원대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 돌파 구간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 예, 같습니다. 고영이 가면 뭐가 가야 될까요? 당연히 같은 의료 로봇주 큐렉소에도 오늘 급등 시세가 나오는데 외인 기관들이 또 담았죠. 같이 큐렉소도 같이 급등 시세가 나와줄 것 같고요. 교-, 고영과 큐렉소 내일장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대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주에서 자, 영상이었죠. 여기서 에스오에스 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때 만 팔백오십칠 원에 전환사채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소외된 구간이다, 급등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뭐 링크솔루션이랑 에스오에스랩을 좀 강조를 드렸었는데요. 그래서 에스오에스랩이 또 올라왔습니다. 전환사채 이제 내, 내년 유월 달부터 출하될 수 있는데 천천히 주가를 올려나가면서 요쪽까지 네, 돌파하는 구간들이 예상이 되고요. 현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레이더를, 라이다를 공급하는 업체가 에스오에스랩이고요. 로봇 라이다 공급 업체다. 그래서 급등할 것이다. 에스오에스랩 눈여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링크솔루션도 마찬가지고요. 어, 링크솔루션도 마찬가지고요. 외인들이 좀 담고 있고요. 에스제이디 세종. 자, 이게 자회사가 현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자동 물류 로봇을 공급한다는 소식 때문에 요때 이렇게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눌려있는 구간들 기점으로 최근 실적 발표가 나왔을 때 만 삼백칠십 원을 찍었습니다. 뭐 로봇과 실적도 좋은, 사실 지주사 기업이라 주가가 못, 못 움직이는 거지 이게 상승 구간들이 나와준다 보고 있어요.
제가 현대가 인수할 로봇주 영상에서 에스제이디 세종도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저점 지지 구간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기후위로 고점 돌파가 예상이 된다. 어, 영상으로 말씀드렸는데 조금씩 조금씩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올리면서 앞선 매물건들을 싹 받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갑자기 자회사가 자율이동 로봇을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공급한다 소식이 나오면 여기 만 삼백칠십 원 돌파해주는 구간들이 나올 수 있겠죠. 영상 보시고 참고해서 앞으로 이 신고가 돌파할 때까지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자, 정말 뭐 이 모든 종목을 다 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삼식이가 이 감속기 기업들 위주로, 그리고 특급 모멘텀들이 있는 기업들 위주로 딱 여러분들께 오늘 뭐 로보티즈 또 시간의 상한가 갔던 스맥처럼 급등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그 종목군들을 우리 공부방에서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정말 같이 함께 하셔서 이천이십육 년도 대박 내시, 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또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사실 상, 영상이 어우, 삼십 분이 넘어갔습니다. 정말 좀 짧게 촬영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좀 안 되네요. 자, 삼식이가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대박 시세 드시라고 촬영하다 보니까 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삼식이는 내일 아침에 또, 또 달려보겠습니다. 네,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삼식이는 이만 물러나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 주식공방 이만 명 돌파 이벤트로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이 세력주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시장에서 주도주로 부각받는 주식 중에 에이아이 핵심 대장주, 에이아이 최종 종착지 로봇주, 삼성전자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끄는 반도체 대장주, 조선 슈퍼사이클의 핵심 수혜주, 세계적인 빅파마와 같이 협력하는 제약바이오 종목인데요. 아직까지 주가가 제대로 반영되고 있지 않아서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열심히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바닥권에서 쌍끌이 매수세가 나오면 자, 나중에 올라갈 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올라가게 되죠. 최근에도 강력한 급등 시세 보이는 종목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알테오젠 사만 원에서 오십만 원, 천이백오십 퍼센트 급등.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성 콜옵션 발동으로 사백 퍼센트 급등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방산 실적 모멘텀으로 천삼백 퍼센트 급등. 한화 오션도 K조선의 황제주 아니겠습니까? 사백 퍼센트 급등. 엘지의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 오백 퍼센트, 에이피알 오백 퍼센트, 비만 치료제 대장주죠. 천칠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고, 어, 최근에 대사 이상 지방 감염 치료제 일라일리와 기술 이전 계약을 맺은 올릭스 육 퍼센트 급등 시세를 네, 보여주었습니다. 자, 우리 원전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삼백오십 퍼센트, 차기 한화오션에 이어 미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에이치에이중공업 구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는데 이와 같은 세력주들의 주가 상승 패턴은 보통 세력 매집 평단가 대비 주가를 다섯 배에서 열다섯 배 이상 상승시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도 보여드린 강력한 급등 시세가 나온 세력주들과 똑같습니다. 주가를 상승시킬 재료가 너무 확실하고요. 주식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의 수급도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다가 아직 주가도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미리 매수해 놓으신다면 정말 세력주로 슈퍼개미가 되는 것은 더 이상 꿈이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러한 종목을 제 소중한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자, 이천이십오 년 세력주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이 종목을 저와 함께 매수해서 세력주로 불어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네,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보이는 영상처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만 구천 분께서 함께 해주시는 슈퍼개미 주식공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가 적어놓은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 문자로 숫자 칠 번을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자동 입력하게 되는데요. 자, 칠 번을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우리 여러분들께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꼭 한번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문자 버튼 누르시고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현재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혼자서 매수 매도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투자자분들, 네, 세력주를 공략해서 불안한 수익 계좌를 만들고 싶은 투자자분들, 자, 미리미리 슈퍼개미 주식공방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항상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삼식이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